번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그림을 그리라고 합니다. 이것이 항상 성립해야 돼요. 한쪽으로 몰아보겠습니다. 2x제곱 마이너스 2x 3 마이너스 k. 자, 그러면 요건 아래로 볼록이라는 그림인데요. 요 축이 상당히 중요해요. 요 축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단 얼마입니까? 1이죠. 그거를 반으로 나눈 거니까 x는 2분의 1을 축으로 갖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2분의 1 자리고, 그럼 여기가 1쯤에 있겠죠. 여기가 2분의 1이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은 이쪽으로 더 갔겠네요. 그럼 이제 여기만 그리는 거야. 맞죠? 얘가 어떻게 돼야 돼요? 항상 바다 쪽에 있어야 돼요. 땅에 있어도 되고. 그러니까는 어쨌거나 바다 쪽에 있어야 되니까 X축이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의 높이 마이너스 1, 요것을 우리는 동그라미라고, 요 동그라미라고 이렇게 했을 때 결론적으로 요 동그라미라는 놈이 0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얘가 0이었으니까 밑에 있어야 되겠죠. 그럼 같아도 됩니까? 같아도 되죠. 다른 거는 확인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다른 점은 확인, 요 점만 확인하면 돼. 이 가장 높이 올라와 있는 것만 확인하면 되죠. 다른 거는 필요가 없죠. 얘가 당연히 밑에 있으면 0보다 작으면 얘도 당연히 이런 다 얘보다 얘가 최대값이니까 다른 건 다 0보다 작으니까 요거만 확인하면 된다라는 거야. 이 동그라미의 정체만 파악해보자. 동그라미의 정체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보자. 2, 2, 마이너스 1을 집어넣는 거예요. 3, 마이너스 k. 그렇죠. 그럼 이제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k가 나오고요. 여기가 7이다. 그래서 최소값은 7이 되겠죠. 7 이상이니까 k의 최소값은 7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요런 그림에서 이런 게 바다 쪽에 있으려면 요 높이가 요 점에 대한 높이, 이 점에 대한 y 값이 0보다 작아야 되겠다. 그리고 또 는이 돼도 된다고 그랬죠. 땅에 있어도 되는 거니까 는 0도 포함시킵니다. 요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요 놈은 뭐가 된다? 요 점의 y좌표를 생각한 것이다 라는 거죠.